<laughs> 아니, 저런 게 어딨냐고. 아, 진짜 어이없네.
나 토깽! 동생 잘 보고 있, 동생 봐.
아, 네.
아, 진짜. 너 근데 숙제는 다 했니? 빨랑해!
아, 할게요, 할게.
엄마 나갔다 올 거니까 동생 잘 보고 있어.
네.
언니, 나하고 놀자.
그러면 우리 숨바꼭질 하자.
어, 응, 그래, 그래, 좋아.
나 초 셀 테니까 너 숨어 있어.
응. 에, 에, 에. 아, 자, 다 올라왔다. 이제 숨어야. 이쪽에 숨으면 아무도 못 찾겠지? 언니도 못 찾을 거야. 이쪽에 숨어야겠다. 어, 15분이 지났는데 언니가 왜 안 찾지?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언니가 날 찾을 수 있게 도와줘.